2025년 9월 7일입니다. 열정 긍정확언맨 홀리리치의 긍정학원 인착 빡 이전에 크리스타 퍼핀 라이딩 검들린 테드쌤, 부하시님, 검마사님, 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너무 감사하고 제가 오늘 지금 노영 고모님 것도 물론 많이 듣고 있고 있지만 그 조벽 교수님, 조벽 그 미국의 유명한 명문대제 교수님이시고 그분이 그 한석준 아나운서 지식인사이드에 나와서 강의를 하시는데 지금 유튜브를 들으면서 아 정말 오랜만에 다시 충격을 받습니다. 그 앞으로 시대가 아이들이 그 어떤 애들이 그럼 아이들이 살아남느냐, 그죠? 미국을 보통 기준으로 하죠. 미국이 저도 AI를 공부하면서 놀란 거는 야, 미국이 압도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미래를 내다보고 그러니까 지금 광고하시는 분들이나 수많은 분들이 대체될 만한 상황이 됐는데 AI 시대에 그럼 우리 아이들은 우리 어떻게 길러야 되나? 한국이 심각하다는 거예요. 한국이 뭐 입시가 힘들다 이거 뭐 누구나 알고 있었지만 이젠 진짜로 조벽 교수님은 심각할 정도로 아예 10년 이내에 없어질 것 같다. 5년 내에 없어질 것 같다. 입시가 그 정도까지 예상하는데 왜냐 예측과 예상의 차이입니다. 예측은 내가 이러한 이러한 통계가 있어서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렇게 될 거다라는 추론하는 거, 이런 거는 이게 바로 입시 공부거든요. 이런 추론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 AI거든요. AI가 제일 잘해요, 우리보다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입시 그러면 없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그럼 아이들이 예상하는 거, 앞으로 CEO는요, CEO는 예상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러한 이러한 경험 바탕으로 이렇게 해야겠다. 미래를 자기가 오히려 만들어가는 사람. 미래를 예측하는 게 아니라 미래를 예상해야 된다. 예상하는 건 자기가 만들어 이렇게 되길 바라면서 만들어가는 거라. 그게 앞으로 아이들이 되는. 그러니까 열심히 학업을 따라하고 경험이 많고 이러는 사람들이 CEO가 되는 게 아니라 어릴 적부터 많이 노는 아이들. 정말 많이 놀고 창의적으로 자기가 공감 능력을 기르고 의사소통 능력을 기르고 이것저것 해보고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당연히. 근데 우리는 감, 오감 같은 걸 다 죽이잖아요. 그래서 감이 없어야 돼요. 오감이 되게 중요한 건데 감이 없이 그냥 공부만 해야 되니까 죽어 있는 거죠, 애들이. 그래서 정답 학습 기술을 배워서 정답이 뭐다 이런 거를 바탕으로 추론하는 거, 예측. 그거는 그러니까 AI한테 뒤질 일을 계속 우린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되게 심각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은 놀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은. 특히 초등학교 이전이다. 저도 물론 아빠로서 이게 말이 쉽지 불안하거든요. 쉽지 않아요. 애가 학업에 뒤처짐 받고 주변에 다 학원 가는데. 근데 이때 아빠 엄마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담대함을 가져야 된다. 이재성 작가님의 에이트 책에서도 창의 능력과 공감 능력이 AI 시대에 살아남다 하잖아요. 엄청 중요합니다. AI가 못한 그거 두 개거든요. AI가 정말 뛰어나고 좋지만 여전히 여전히 0과 1이라는 이진법 같은 이런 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가진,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을 다 할 수 없어요. 얘는 사랑할 수 없어요. 사랑이라는 게 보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 아, 그 마음 갖고 이 주변에 휩쓸리지 마시고 AI에게 이겨는 창의력 공감력 기르는 저희 되길 바랍니다. 그럼 자, 보겠습니다. 1. 지혜롭고 사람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2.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3. 우리 알딸 하나님 인격적만으로 자기 찾아 깠다. 4. 우리 행복하고 하늘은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튼튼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6. 3천만 원 12조 했고 7. 600만 원 성경을 했다. 8. 강의 그 세계 자랑 강사가 됐다. 9. 전자책을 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10. 전세계 태당 토크쇼 영어로 강의 다녔다. 11. 실력과 영숙 모두 합친 겸손한 차량 인조가 됐다. 12. 영어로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정보를 쓰임받았다. 13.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사람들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15. 성경 3번 통독했다. 16. 우리 아딸 스마트폰 게임에 빠지지 않는 3회 주도권 잡는 됐다. 17. 주식 부동산 경제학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 됐다. 18. 남을 도울려 뒤 날 돕는 일이 됐다. 19. 축구 선교했다. 25. 긍정하고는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 진짜 제가 AI 해보고 알았어. 확실히 이걸 잘 다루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 잘못하면 AI 다 뒤처집니다. 승리합시다. 내일 또 만나요.